지금 뭐 하는 거야, 윤서야? 다 세워놨네? 어? 쓰러졌네? 크롱.
누워, 누워.
어, 크롱 누워있는 거야?
포비 누워.
포비도 누워있어?
새끼 누워.
에디는?
애기 누워.
에디 앉으라 그래. 어, 에디 서있네. 포비도, 포비도 일어서. 크롱도 일어서. 음? 음? 걔 누구야?
포비.
포, 포비 아닌데? 포비 어딨어? 그치, 포비. 저기 분홍색은 누구야?
보노.
음, 누구야? 걔 이름 뭐야?
포비.
루피야? 윤서 씨 뭐 먹어? 입에 있는 거 뭐야? 뽀로로네? 윤서 뽀로로 좋아? 대답 좀 해줄래?
네?
<laughs> 네.
네? 우유, 우유.
우유 먹고 싶어? 우유 주세요. 그래야지.
우유 주세요.
우유 먹고 싶어요.
우유 먹기 피피 오지, 오지마 말고 우유 주세요.
울지 말고 우유 주세요. 이렇게 하면 되지?
우유 주세요.